자, 얘들아, 삼성전자 특채 합격을 축하해. 박수! 삼성전자 특채 시험 종목에는 뭐가 있어요?
삼성전자 특채 시험 종목으로는 GSAT와 면접이 있습니다.
GSAT가 뭐예요?
GSAT는 수리와 추리, 지각으로 각각 40문항씩 15분, 20분, 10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모든 문제를 풀기에는 짧은 시간이 주어집니다. 따라서 주어진 자료들을 빠르게 분석 후 계산을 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나오는 논리적인 사고력을 보는 시험인 것 같습니다.
그럼 준비를 어떻게 했어요?
저는 교재를 구매해서 교재에 있는 최신 기출 변형 문제를 풀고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보며 실제 시험과 같은 환경에서 연습을 함으로써 시간 분배에 관하여 익숙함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그거는 절대평가예요? 몇십 점 이상 넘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게 저희한테는 비밀이에요.
의미가 없어?
공유가 안 돼요.
네.
그러면은 그냥 몇 등까지 잘라서 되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런 것도 몰라요.
그것도 몰라요?
아예 몰라요.
아, 비공개구나. 자, 그러면 이번에는 랜덤 뽑기 질문 뽑아봅시다.
네, 그냥
중학교 때 성적은요, 같은 학년 300명 중에서 상위 10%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아, 공부를 잘했네요. 자, 옆에 있는 친구 이렇게 넘기면서 랜덤 뽑기로 질문을 뽑아볼게요.
저는 고등학교 성적은 어느 정도인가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제 고등학교 성적은 1학년 때 총합 전교 12등 정도 했던 것 같고요.
학과에서요?
학과에서는 7등 했던 것 같습니다. 2학년 때는 전교는 기억이 잘 안 나고 학과에서 1등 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이 삼성 특채 지원하려면 과마다 혹시 몇 프로 안에 들어야지 지원 자격이 있나요?
네, 과의 30% 안에 들어야 지원 자격을 가집니다.
네. 자, 옆에 친구.
저는 시험 준비는 어떻게 했는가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저는 시험 준비는 4주 전부터 했고요. 이 4주 됐을 때 제가 모든 걸 절제했던 것 같아요. 컴퓨터 게임이나 약간 다양한 유튜브 같은 것도 다 지워버리고 오로지 시험에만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적도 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GSAT 준비는 혹시 어떻게 했어요?
GSAT는 저도 실전, 저도 교재 한 3권 정도 구매해가지고 다 풀어봤고요. 실전 모의고사도 풀고 그냥 되게 익숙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혼자 독학으로 했어요? 아니면 친구들하고 스터디를 했다든지 학원을 다녔다든지 어떤 방식이에요?
독학을 하긴 했는데 강의를 끊어가지고 그걸 들으면서 했는데 강의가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다음 뒤에 친구.
저는 면접에서는 어떤 질문을 받았냐는 질문을 받았는데, 면접에서는 일단 이제 면접관들이 학교에 대해 모르시니까 일단 저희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 대해서 물어보셨고, 그다음에 또 저희 학교가 과가 나눠져 있다 보니까 시스템과는 어떤 과냐 이렇게 물어보셨고, 그리고 자기소개서에 있는 내용이랑 연관지어서 비슷한 분야에 관한 질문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현욱이가 대답한 거 말고 다른 질문 혹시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저는 이력서에다가 제가 그 백두대간이라고 전국에 있는 산을 일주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연관 그 꼬리 질문 세 질문 정도 하셨는데 백두대간을 했었다고 그 이력서에 나왔는데 그 백두대간이 뭐고 어땠냐 약간 했는데 저는 힘들다고 했는데 어떻게 극복했냐 이런 식으로 되게 꼬리 질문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전공 관련된 질문 말고 일상적인 얘기도 물어보는데 거기다가 거짓을 쓰면 안 되겠네요.
네, 되게 그런 거 되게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옆에 수빈의 친구.
졸업 후 최종 입사가 확정되려면 최종 입사 조건은 무엇인지 질문이 나왔는데요.
네.
매 학기마다 성적이 과의 30% 이상이면은 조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2학년 1학기, 아니, 1학년 때부터 30% 이내를 꾸준히 들어야지 면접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최종에 합격을 했을 때 입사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성적이 들어가는 게 처음에 합격하는 게 몇 학년 성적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1학년 2학기요.
아, 1학년 2학기. 그럼 1학년 성적을 처음으로 보네요. 그리고 최종 합격하려면 1, 2, 3학년 전체 매 학기마다 30% 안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삼성 특채로 조기 선발되면 주어지는 특혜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일단은 합격하게 되면은 2학년 하반기에 250만 원이라는 장학금이 먼저 주어지고 내년 3학년 하반기에 30% 조건을 유지한다면 나머지 250만 원까지 해서 총 학창 시절에 500만 원 상당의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와. 그럼 그 장학금 아무거나 써도 돼요?
네, 그렇습니다.
과자 사 먹어도 돼요?
네.
와, 부럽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전체 질문을 할게요. 한 명씩 돌아가면서 대답해 주세요. 고등학교 생활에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얘기해 주세요.
고등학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뚜렷한 목표를 설정해서 그 목표를 향해 꾸준하게 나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충분한 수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올라오면 7교시 하는 날도 늘어나고 수업 시간도 늘어납니다. 게다가 동아리 활동까지 하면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9시에서 10시가 되는데요. 거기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않는다면 목표를 위해 체력이 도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할 땐 하고 놀 땐 제대로 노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공부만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이거든요. 그게 좀 그것도 공부에 영향도 많이 가고 평소에도 되게 피곤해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그냥 스트레스 관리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래서 놀 때는 진짜 확실하게 놀고 공부할 땐 마음 다 잡고 공부하는 게 고등학교 때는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멋지네요. 이 친구?
저는 학교 이외에 스스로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스스로 이제 자신이 목표한 것을 하려고 공부를 하면은 자기 주도 학습 능력도 길러지고, 그다음에 또 자기 능력이 역량이 향상되는 것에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확신을 바탕으로 노력을 하면은 조금 더 아무것도 없이 노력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노력할 수 있기 때문에 학교 이외에 스스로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주도 학습이네요. 옆에 친구.
첫 번째 친구하고 말하려던 게 비슷했는데 아무튼 커다란 목표를 세운 뒤에 그것들을 계속 시도해 보다 보면은 시도를 하면서 겪었던 정보나 아니면 경험들로 나중에 뭐 면접이라든지 아니면은 학교 수업에서 꽤나 빛을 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도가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교내 교외 안 가리고 다양한 활동 많이 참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자소서도 자기 경험을 쓰는 거고 면접 제가 갔을 때도 좀 경험을 많이 물어보셨기 때문에 좀 경험이 많으면 대답할 수 있는 답변도 좀 많아지고 쓸 수 있는 내용도 많아져서 좀 많이 좋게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답변을 들으니까 삼성에서 뽑을만 했네. 남은 학기까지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선 30% 안에 성적 드는 것도 유지를 하고 학교에서도 좋은 추억 많이 쌓으면서 후배들한테도 좋은 본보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축하하고 고마워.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연구라인 운영그룹 DTP 부서에서 근무 중인 24년도 시스템과 졸업생 이수경입니다. 학교 3년 동안 기본적인 내신 공부뿐만 아니라 전공 수업인 C 언어, 파이썬, 자바 등을 쉽게 배울 수 있었고, 전공 동아리와 방송부, 학생회 등 다양한 학교 활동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2학년 땐 글로벌 체험학습과 면접 교육을 받으며 면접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할 수 있었고, 22년도에 삼성전자 특별 채용에 붙을 수 있었습니다.